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십이월의 첫 주일을 우리가 함께 예배로 지키고 있습니다. 어제는 남선교회에서 열심히 밖에서 추운 날씨 가운데 성탄의 트리를 예쁘게 장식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십이월 하면 세상 속에서는 한 해의 마무리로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교회 안에서는 십이월은 한 해의 시작을 준비하는 그러한 달로 보냅니다. 그래서 십이월이 되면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은 송년회다, 또 여러 가지 이제 일 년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정리하고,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를 고민해보며 다짐하는 그런 시간으로 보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십이월의 이 시작을 대림절로 지킵니다. 대림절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과 또 그분의 재림을 기다리는 절기로서 성탄주일 사 주 전부터 성탄전야까지 사 주 동안의 기간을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맞이하며 설레이는 마음으로 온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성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트리를 장식하면서 온 땅에 어두운 이 땅 가운데 밝은 빛으로 환히 비추면서 주님의 오시는 그 기쁜 소식을 준비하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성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림절로 지키면서 준비하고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이 성탄을 준비하고 살아가야 될까요? 세상 사람들은 이 성탄에 조그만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이 성탄절에 뭔가 마법같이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꿈꾸곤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아픈 사람이 이 성탄절 신이 계시다면 나의 이 아픈 병을 좀 고쳐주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어떤 이들은 가난한 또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정말 깜짝 놀랄 만큼 큰 물질을 허락해 주셔서 로또에 당첨되게 해주셔서 아, 우리의 가정이 다시 회복되고 경제적으로 아주 넉넉한 삶을 살아가는 기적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또 꿈꾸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막혔던 일들이 슬슬 풀리는 그런 기적을 기대하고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맞이하고 계십니까? 어떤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며 성탄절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나에게도 로또 같은 일들이 당첨되기를 혹시 기다리면서 복권을 또 오늘 가서 사고 계시진 않는가요? 나에게 그동안 막혔던 일들이 슬슬슬 풀리기를 바라는 그 기대와 소망으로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우리 아이들도 이 성탄절을 너무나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트리 밑에 보면 선물 상자 이렇게 형식적으로 해놨는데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기다리냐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로 기다립니다. 그래서 다른 때에는 엄마 말 안 듣다가도 십이월만 되면 엄마들이 얘기해요. 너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너 선물 안 준다. 근데 그 산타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엄마고 아빠입니다. 아이들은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열심히 착한 일 하려고 노력하고 양말에다가 열심히 내가 원하는 선물을 기록해서 트리에 걸기도 하고 또 머리맡에 자기 전에 올려놓고 기대하면서 성탄절을 준비합니다. 이런 소소한 기적들을 누구나 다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성탄의 진짜 기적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진짜 성탄절의 기적이 무엇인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진짜 성탄절의 기적은요, 오랜 침묵을 깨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시작을 알리는 말씀이 바로 오 절에 보면 유대왕 헤롯 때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대왕 헤롯 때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그 시기를 말하는 것은요, 그 시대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알려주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 여러분 대학생이셨던 분들 여기 아마 계실 수도 있을 텐데 그때 이십 대의 나이에 학교 다닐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나요? 정권에 맞서고 최루탄 던지고 암울한 그런 시기 가운데 있었지 않았습니까? 또 우리 천구백 년대 초반에는 그때 연도를 얘기하면 떠오르는 건 일제강점기, 우리가 그 시대를 예상할 수 있듯이 유대왕 헤롯 때에도 그때의 분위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시기. 그때는 바로 유대가 로마의 속국으로 지배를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이 로마가 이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을 때에 유대 땅에서 파견을 보내서 유대의 나라를 다스릴 왕을 세우려고 했는데 그때 세워진 왕이 누구였냐면 헤롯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원전 삼십칠 년부터 기원전 사 년까지 이 기간을 걸쳐서 유대 나라를 다스렸던 사람이 바로 헤롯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헤롯은요, 당시에 유대 사람이 아니었고 이방인이었어요. 에서의 후손이었던 이두메 태생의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유대 다, 나라를 다스리면 유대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때 유대 사람들이 가장 관심이 있었고 열심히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종교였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이 종교적인 열심이 대단했었습니다. 헤롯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우리가 누군가에게 마음을 얻으려면 선물 공세를 해야 되듯이 헤롯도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선물 공세를 했는데 그게 뭐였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어요. 유대 사람들은 그 시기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헤롯은 그들이 원하는 성전을 지어줍니다. 그 성전의 면적이 유대 땅의 사분의 일을 차지했어요. 어마어마한 면적을 들여서 사람들에게 성전을 제공하려고 열심히 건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헤롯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겠죠. 그런데 헤롯은 이렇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는 반면에 또한 자신의 정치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의 정치적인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가족까지도 서슴지 않고 죽이는 잔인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헤롯이 다스렸던 이 시기는요, 사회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타락한 시기였어요. 비극적인 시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아주 암울했던 시기였어요. 제사장들도 타락했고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그 말씀과는 다른 삶을 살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영적으로 암흑기나 다름이 없었어요. 우리 구약의 마지막 성경이었던 말라기, 그 이후로는 선지자가 세워지지 않았어요. 약 사백 년간 선지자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세워지지 않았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드러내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그 말씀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시는데, 이때에는 그런 기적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타락해 있어도 하나님은 그저 조용히 침묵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직전까지, 말라기 시대부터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직전까지 이 약 사백 년간을 우리 신구약 중간기라고 하는데 이 시기가 바로 영적인 암흑기의 시대였어요. 우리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않았던 그 시대와 동일한 시대를 이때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까지요. 여러분, 이런 타락한 시기 속에 아무런 희망도 없고 기대도 없는 이 어두운 시기, 깜깜한 이 시기 속에서 그때 하나님은요, 누군가를 등장시키세요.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었어요. 그들을 등장시킨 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이루시고자 이때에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셨어요. 여기에 사가랴의 이름의 뜻은요, 주께서 언약을 기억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엘리사벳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서로 합하여서 의미를 살펴보면 주께서 약속한 언약을 기억하시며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언약을 잊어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지금은 침묵하고 계시지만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다고 해서 살아계시지 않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을 뿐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런 영적인 암흑기와 같은 시기를 보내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우린 누구나 다 그런 암흑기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기 오기 전까지는요. 하나님을 믿기 전까지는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삼 때가 최절정이었어요. 너무나도 힘들어했었습니다. 그런 영적인 암흑기가 우리에게 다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암흑기는요, 죄 때문이거든요. 죄로 인해서 우리는 늘 언제나 넘어지고 넘어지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좌절의 상태를 늘 경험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때가 있었어요. 언제였을까요?
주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왔을 때, 그래서 그 구원의 은혜가 내 안에 믿어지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 은혜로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 은혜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라고 여러분이 자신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타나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영적인 암흑기와 같은 그 인생의 밑바닥 가운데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이 사가랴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이 가장 밑바닥이었을 때 하나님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당시에는요, 여러분, 이 이십사 반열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이스라엘에는요, 우리 열두 지파를 기억하시지요? 그런 것처럼 이십사 반열이 있어요. 제사장들 가운데에서요. 근데 이 이십사 반열 가운데 이 아비야 반열이 있는데 사가랴는 이 아비야 반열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비야 반열은 여덟 번째였어요. 이십사 반열 중에 여덟 번째. 그런데 이 한 반열에는요, 이 한 그룹에는요, 제사장의 인원이 약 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십사 반열이면 몇 명일까요? 이만 사천 명 정도 되겠죠. 이만 명이 넘는다는 거예요. 제사장만. 그런데 이들이 제사장들의 역할이 뭐냐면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봉사하는 역할을 하는 이 일에 여러분 이만 명이 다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봉사할 수 있을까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그 반열 안에서 제비를 뽑아야 돼요. 마침, 팔 절에 보니까 마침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이때에 아비야 반열 차례가 되었어요. 이십사 반열 중에 여덟 번째 반열이었던 아비야 반열 차례가 되었는데 그 아비야 반열의 천 명 가운데에서도 한 명이 제사장으로서 봉사하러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천분의 일의 확률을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십사 반열 가운데 그렇게 한 명으로 뽑혀서 성전을 봉사하는 일이 가능할까요? 그 평생의 삶을 다해도 뽑힐까 말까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제사장으로서 한 평생을 살아도 거기에 뽑히지 못한 사람들이 수두룩했어요. 그런데 이때에 누가 뽑히느냐? 사가랴가 뽑혀요. 주께서 언약을 기억하신다라는 말씀의 의미를 가진 이 사가랴가 뽑힙니다. 그리고 성소 안에 들어가서 분향단에 이제 불을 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사가랴가 뽑히는 것만으로도 이미 놀라운 기적인데 그곳에 사가랴를 만나러 오신 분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냐면 주의 사자, 하나님이 보내신 주의 사자, 바로 좋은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확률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내 평생을 살아도 그 제사장으로서 성전 안에 들어가 봉사할 수 있는 확률이 정말 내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데 거기에 사가랴가 뽑혔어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갔는데 어? 마침 주의 천사가 나타나는 이 확률까지. 여러분, 이 확률이 우리 인생의 경우의 수를 따져볼 때 얼마나 가능할까요? 이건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사가랴에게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사가랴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말씀을 전하세요. 여러분, 사가랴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영적인 암흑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으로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그 어떤 이상의 기적의 현상으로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던 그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사가랴를 만나주신다는 것, 이것은 정말 말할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정말 희귀한 일이고 경험할 수 없는 기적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가랴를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사가랴의 마음에 얼마나 큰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근데 천사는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목적이 있어서 그를 향해 찾아오신 거죠. 예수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 이렇게 찾아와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기적과 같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선물과 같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은 우연의 일이 아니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은 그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확률로 계산해도 확률적으로 계산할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가운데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일어났던 성탄절의 놀라운 기적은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가랴는요, 어떤 사람이었냐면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의인이었고요. 정말 주님의 말씀 그대로 신실하게 믿고 따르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냐면 나이가 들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런 문제는 요즘도 많이 일어나죠. 결혼을 했지만 몇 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정말 너무나도 힘겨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참 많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그렇게 힘들어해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시기를 바랬던 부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려움 속에 있을 때 비단 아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인하여 좌절 가운데 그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아무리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주의 말씀을 들으며 예배를 드리고 열심히 기도하지만 여전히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현실의 이 답답한 상황 가운데 맞닥뜨리고 있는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얼마나 힘들고 괴로우시겠어요. 그 마음이 지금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기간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때 아이가 생기지 않았던 거예요. 당시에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건 엄청난 수치스러움이었고 부끄러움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때에는 아들을 통하여 그 후손들을 통하여 그 신앙이 물려지고 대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아이가 없다는 것은 비극적인 일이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 레아와 라헬도 보면 레아가 아이가 생겼을 때 라헬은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얼마나 괴로워했습니까? 엘가나의 아내 한나는 얼마나 괴로움 속에서 몸부림쳤습니까? 이러한 고통 속에 있을 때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인생의 막막한 이 상황 가운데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그렇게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간절함을 들어주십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 왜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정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 기간까지도 생기지 않았어요. 희망이 없나? 태가 끊어지니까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없겠지? 소망이 사라지고 희망이 사라질 무렵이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간구를 내가 들었노라.
희망이 끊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그 기도를 기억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때에 나타내 보이셨어요. 하나님의 시간, 우리의 흘러가는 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시간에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문제들을 놓고 기도하실 때에 그때를 여러분이 정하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때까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 일 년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 삼 년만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겠지, 때를 정하고 여러분이 기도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하나님이 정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시던 그 모든 기도를 내려놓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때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결같이 기도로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너의 기도가 응답되었다. 우리 모두 그 기도의 응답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성탄절의 기적은요, 하나님께서 그 가정 가운데 아이를 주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 아이는요, 그동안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던 그 자녀가 이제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너희에게 자녀를 주겠다, 아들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하세요. 근데 이 아이는 그저 생물학적으로 태어날 수 있는 아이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예비하신 뜻이 있던 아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세례 요한, 즉 하나님은 이 사가랴에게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약속을 하세요. 그럴 때 사가랴는요, 처음에 그 말을 듣고, 엥? 지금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인데요? 우린 이미 늙었는데요? 불가능한 일인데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그러한 사가랴의 마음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그 계획을 세우셨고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의 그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 이름까지 지어주세요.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 하나님께서 왜 이 가정에 베풀어 주셨을까요? 왜 이 기적을 그 사가랴와 엘리사벳 가정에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나타내셨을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목적이 바로 그 가정을 통하여 태어나는 아이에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세례 요한, 여러분 다들 아시지요? 예수님보다, 예수님보다 먼저 육 개월 먼저 태어나서 광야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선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그 세례 요한에게 그 귀한 사명을 부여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례 요한에게 그 특별한 사명을 부여해 주시기 위해서 구별되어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포도주나 독주를 먹지 말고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삶으로 그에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이 계획은요, 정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사가랴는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믿지 못해서 그 성전 안에서 나올 때에 벙어리가 되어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요한이 태어났을 때에 그의 입이 열렸고요. 결국 하나님은 그 요한을 통하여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은요, 그저 한순간에 우리에게 성탄절을 준비하라고 보내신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요. 그 구원의 기적을 맛보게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예수님을 알게 하셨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까요? 이 성탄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이 기적을 전하는 세례 요한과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개인적인 삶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언제나 신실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런 우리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뿐만 아니라 이 온 세계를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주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앞에 우리가 세례 요한과 같이 준비되어 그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